안녕하세요, 산사람입니다. 여기가 제 고향 다대포입니다. 자, 여기로 한번 가서 다대포니까 또 굉장히 옛날 어릴 때 또 추억이 생각이 납니다. 아마 부산에서는 아마 백사장이 여기가 제일 아마 컸을 겁니다. 지금 저 이렇게 보시면은 막 보니까 모래가 싹 날리고 이거든요. 제가 초등학교 때 아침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요 돈 주러 다닌다고 사람들이 이제 요 놀러 오면은 옛날에는 막 돈을 막 흘리고 이러면은 그게 저 모래 속에 파묻혀 있다가 또 이제 겨울에 이래 바람이 불면은 모래가 싹 날아가면서 돈이 싹 올라오거든. 그러면 돈 주러 다니고 또 여름에는 요 땅 파가지고 목만 내밀고 요 백사장에서 자고 이랬습니다. 여기 일몰이 또 굉장히 아름답거든요. 사진 찍으러도 많이 오고, 너무 많이 변했습니다. 지금 여기 완전 진짜 깡촌인데 부산 우리 한국의 끝이다 아닙니까 여기가. 막 간첩도 나타나고 그랬습니다. 지금 요 차단인데 요는 바다였거든. 이게 바다를 메어가지고 요 뒤에 군부대가 하나 있었는데 좋게는 국군 아저씨한테 <laughs> 또 건빵도 얻어먹고 비스켓도 얻어먹고 이랬습니다. 이래 변했습니다. 요 백사장을 갖다가 저자 보면 생태 숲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가 몰운대입니다. 태백산맥 끝 줄기 끝이 요 몰운대거든요. 지나가다 생각이 나가지고 잠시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. 이 모래 이런데 돈이 탁 떨어지가 있으면 바람이 싹 불면 돈이 탁 나오는 기라. 진짜 부드럽지. 바람이 불면 이렇게 모래.
시간이 되시면은 요 공원이 진짜 잘 만들어지가 있습니다. 저 소나무 숲 쪽에 저쪽하고 정말 아름답고 꼭 다대포 올 일 있으면은 또 한번 놀러 와가지고 요 해수욕장 요 분수대도 있고 막 하여튼 어릴 적에 진짜 촌이었는데 지금은 살기가 너무 좋은 그런 도시가 됐습니다. 바다 저짝 끄트머리 저 두 개 보이는 저기 대마도인가 그렇습니다. 저 섬. 오늘 날이 너무 좋으니까요. 대마도도 보이고. 자, 꼭 시간 나실 때 꼭 부산 오시면은 또 다대포 해수욕장 여기도 진짜 아름답고 구경할 만할 겁니다. 우리 집이 저쪽 아파트 저기 있었는데 저쪽 그 깡촌이 <laughs> 이래 많이 변했습니다. 이야, 이 모래 보니까 진짜 또 겨울 되면 또 요 사람들이 운전 연습한다고 요 모래 돌아가 차 끌고 돌아가 빠지면 또 차 건지 주면은 또 용돈도 받고 이랬는데 <laughs> 삽 들고 다니면서 <laughs> 그때는 이제 중3 이럴 때 이래 완전 멋진 공원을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또 산사람의 추억이 담긴 다대포입니다. 백사장하고 바다 너무 좋습니다. 자, 항상 즐겁고 행복하게 사십시오. 재밌게 살아야 됩니다. 요즘 막 텔레비 같은 데 이래 보면은 옛날에 함께 남캐도 다니시는 분들도 이제 나이가 들고 이래가 돌아가시고 이러니까 뭐 마음도 좀 그렇습니다. 저녁 노을이 싹 질라고 하네.
제가 좋아하는 뭐 연예인들도 이래 보면은 막 죽고 이러니까. 아무튼 즐겁게 행복하게 사십시오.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야, 바람. 저 돈이다. <laughs> 돈다비.